존경하는 화성시민 여러분, 배정수 의장님과 정흥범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정명근 화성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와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안동 병점 1동 병점 2동에 지역구를 둔 화성시의회 기획행정위원회 국민의힘 김미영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우리 화성시에서 급증하고 있는 공장 화재의 심각성에 대해 경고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화성시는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밀집해 경제적 성장이 눈부신 도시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장 이면에는 무분별한 공장 난개발로 인한 화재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2022년 화성시에서는 대형 화재가 5건 발생했지만 2023년에는 무려 23건으로 급증했으며 올해 7월까지도 이미 16건의 대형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화성시의 많은 공장들이 샌드위치 패널로 시공되어 있어 화재 발생 시 다량의 유독가스를 방출하며 인명피해의 위험이 매우 큽니다. 2022년 통계청 기준으로 우리 화성시에는 28,590개의 제조업체가 운영 중이며 이 중 허가된 공장만 12,094곳입니다. 이는 타 지자체와 비교해도 압도적으로 많은 수치입니다. 그러나 이들 공장의 86%는 시의 계획에 따라 안전과 환경을 고려하여 기반시설을 구축한 곳이 아닌 개별 사업주들의 임의적인 선택으로 무분별하게 설립된 개별 입지 공장입니다. 이러한 무분별한 공장 설립은 전국 평균보다 훨씬 높은 수준으로 화재 위험을 극도로 가중시키고 있으며 화성시 전체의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즉각적이고 강력한 대책이 마련되지 않는다면 공장 화재는 지속적으로 증가하며 그 피해는 더욱 확대될 것입니다. 이는 화성시민 모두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반드시 해결해야 할 시급한 문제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는 다음과 같은 5가지 대책을 제안합니다. 첫째, 화재 예방 및 대응 전담 부서를 신설하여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최신 화재 예방 기술과 설비 도입을 검토해야 합니다.
둘째, 정기적이고 철저한 현장 점검을 통해 화재 위험이 높은 산업시설을 집중 관리하고 즉각적인 개선 조치를 명령해야 합니다. 셋째, 화재 위험이 높은 지역을 취약지역으로 지정하여 특별관리 대책을 적용하고 해당 지역 내 공장들에 대한 추가적인 지원과 감독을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넷째, 공장 화재 대응 매뉴얼을 제작 배포하고 정기적인 교육과 훈련을 통해 모든 직원들이 화재 대응 절차를 숙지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다섯째, 난개발된 공장 밀집 지역별 소방 용수시설을 확충하고 소방서와 협력하여 이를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도입해야 합니다. 이러한 대책들을 통해 화성시의 공장 화재 위험을 줄이고 시민 여러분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